네, 오늘은 이마트의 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매한 맛은 여섯 가지 맛 피자라는 맛이고요. 이마트에서 이제 지하에 가면은 베이커리 집이 있어요. 거기 가면은 이제 주문하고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돌아오면은 피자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마트 상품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 이제 오만 원짜리 상품권을 협찬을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했는데, 특징은 돈이 이제 남으면은 상품권으로 환불해줘요. 이마트 화폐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여섯 가지 맛이 있는데요. 불고기 어쩌고 저쩌고 치즈 베이컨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렇게 여섯 가지 맛입니다. 일단은 그 바로 앞에 있는 불고기 맛 같이 생긴 거 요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근처에 이마트가 있는 거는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질 높은 주거 환경에 주관식 답을 쓸 때 잘 모르겠으면은 이마트가 있다 이렇게 쓰면 돼요. 음, 조금 식었어요. 오면서. 저는 걸어왔기 때문에 식었습니다. 음, 이 만 오천오백 원에 요 정도 크기에 요 정도 퀄리티를 먹을 수 있는 데가 피자스쿨 말고 없어요. 신기한 이마트만의 장, 장점은 뭐냐? 여섯 가지 맛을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야. 음, 야미. 그래서 이제 이십 분 동안 기다리면서 그 지하 일 층을 한 바퀴 돌아봤는데 진짜 먹을 게 종류별로 정말 많아요. 닭강정, 스시, 초밥, 부대찌개, 닭발, 닭다리, 무슨 엄청 큰 토마호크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만두, 튀김, 없는 게 없어, 없는 게. 근데 대신에 돌면은 호객행위를 많이 해요. 한 이 초만 구경하면 바로 와가지고 이거 얼만데 사실래요? 이러면은 아 죄송해요 이렇게 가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구경하려고 그랬는데 한 오 분 구경했어요. 빵도 종류별로 많고 마카롱도 열 개에 팔천구백 원에 팔더라고요. 음. 이 끝에가 조금 딱딱딱하긴 하다. 그래서 버리지 말라고 여기다가 막 고구마 같은 걸 이렇게 껴놓잖아, 이 안에다가. 그죠? 뭔지 알죠? 원래 여기 안에 치즈나 고구마 같은 거 채워, 채워놓잖아. 자꾸 버리니까. 그리고 이마트 상품의 특징은 박스 요대로 줘요. 봉지도 안 담아주고, 이거 뭐야, 이거 끈, 끈도 안 줘요. 끈 안 주니까 환경 정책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네요.
통합사회기 이 단원에 나오죠. 환경보호를 위한 개인의 노력. 피자를 살 때 플라스틱 끈을 받지 않는다. 그건 회사만 이득 아니야? 원가가 내려가니까. <laughs> 아, 근데 빵이 너무, 보시면 빵이 좀 두꺼워요. 이 부분만 먹으면 우유랑 먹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아는 사람들만 안다는 이마트 쇼핑 꿀팁. 노란 딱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다. 싸게. 노란 딱지를 사야 돼요. 유튜브에서는 노란 딱지를 안 좋아하지만 이마트 노란 딱지는 좋아해야 돼요. 굉장히 저렴하게 알뜰 쇼핑할 수 있습니다. 음. 아, 빵이 좀 크긴 크죠? 심지어 끝에는 딱딱해요. 원래 전통 피자가 굉장히 딱딱하다는데 피자의 기원 아세요? 피자의 기원? 이탈리아에서 왔죠, 이탈리아. 얘네는 밀농사를 많이 짓다 보니까 그걸 납작하게 해갖고 거기다 토핑을 올려서 먹었어. 그게 에트루리안, 거기서 이제 기원전 십 세기? 이때부터 그런 식으로 먹었대요. 그러다가 로마였나 어디에서 토핑을 같이 굽자 이 생각을 해가지고 토핑을 같이 구워본 거야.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서 그렇게 먹었대요. 그때는 진짜 흰색 빵, 그 흰색 밀을 이렇게 찌부시켜가지고 거기다가 뭐 야채 같은 거 올려서 먹는 식으로 했, 했다면은 이 현대식 피자는 나폴리에서 팔 세기, 십구 세기 이때 이런 근대식 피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탈리아 정통 피자는 화덕에 구운 거고, 이제 그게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면서 미국 놈들이 토핑도 막 이것저것 베이컨도 올려, 포테이토, 심지어 파인애플 이런 거를 올리기 시작한 거는 미국 놈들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올리면서 우리가 먹는 피자의 전형이 됐고, 피자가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서민 음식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선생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굉장히 비싼 음식이었어요. 막 피자헛 같은 데 가면 한 판에 삼만 원, 사만 원 막 이러니까 그때 당시에. 근데 그거를 확 서민화 시켜준 브랜드가 바로 피자스쿨. 삼만 원, 사만 원짜리는 너무 고급 피자였어요. 집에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피자헛 피자는.